부탁드립니다.
여기가 북구 갑이죠? 북구을 최경환입니다. 행사에 가면은 주최 측에서 북구 갑을 순서대로 축사를 하라 그래요. 근데 김경진 의원이 항상 을인 저한테 먼저 하라고 갑질을 해요. 아름다운 갑질입니다. 저보다 나이는 7살이 더 적은데 얼굴은 저보다 훨씬 많이 보여요. 저 김경란 사모님, 김경진 의원 머리 스타일 좀 바꿔주십시오. 예, 아까 AI 인공지능 단지, 광주가 AI 도시로 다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경진 의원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AI 인공단지 조성되는 지역이 북구 갑이 아니라 북구 을이에요. 제가 현수막은 제가 다 했다고 합니다. 얼마 예산을 가져왔다 다른데 그 현수막을 보시면 이건 최경환이 한 게 아니라 김경진이 한 일이다, 이렇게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수막은 제가 달겠습니다. 아까 여러분 말씀하셨지만 우리 호남 정치가 위기입니다. 정말 위기입니다. 4분 5열 질이 멸렬합니다. 여기에 김경진 의원께서 앞장서고 중심이 돼서 호남 정치를 다시 복원하는데 한번 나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축하드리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